7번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자, 이렇게 지수 형태 5개에다가 마이너스 5인데, 자, 이 극한꼴 보면 사실은 무슨 꼴인지 봐야 되겠죠. x 0으로 가니까 0분의, 자, 얘가 다 0승 0승 되면서 얘네들이 다 1 1 1 1 되면서 0분의 0꼴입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푸냐면 이에 관련된 변형 공식을 기억하셔야 되는데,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ax승 마이너스 1 공식이 있었고 이 아이가 바로 ln a임을 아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이 문제는 간단하게 풀 수 있는데요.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지금 이 부분 마이너스 5가 보이시죠? 자, 이 마이너스 1 착안해 가지고 이 아이를 다섯 번씩, 다섯 번으로 쪼개서, 즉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로 다 분리시켜서 여기 붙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2x승 마이너스 1, 2루트 2x승 마이너스 1, 4x승 마이너스 1, 4루트 2x승 마이너스 1, 8x승 마이너스 1로 만들어주면요. 결국은 x 공통이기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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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가 다 이렇꼴이 되는 거야. 따라서 정리를 해버리 바로 합시다. Ln 첫 번째 꼴은 ln 2가 되겠죠. 두 번째는 ln 2 루트 2가 되고, 세 번째는 ln 4, 네 번째는 ln 4 루트 2가 되고, 마지막으로 ln 8이 되면 알 수 있고요. 여기에 진수 부분이 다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되겠죠. 그래서 지수꼴로 고쳐준 다음에, 자, 얘는 지수꼴로 고쳐버리면 2의 1승 곱하기 2의 2분의 1승이기 때문에 지수꼴 더해버리면 2의 2분의 3승이 되겠죠. 얘는 2의 2승. 자, 2의 2승 곱하기 2의 2분의 1승이기 때문에 2의 2분의 5승이 되겠고, 8은 2의 3승이 되면서, 자, 2에 합쳐버리면 다 곱하기잖아요. 곱하기면 얘네들을 지금 다 곱한다는 뜻입니다. 곱하면 지수끼리는 더하기이기 때문에 1 더하기 2분의 3 더하기, 자, 2 더하기 2분의 5 더하기 3이 되면 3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이 부분을 계산하시면 10이 되거든요. 계산해 보시고 앞으로 10이 놓으면서 ln 2가 10 ln 2가 정답입니다.